일단은 이 얘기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자료 공개를 이때까지 안 했다고 하는데 리스트를 공개당했더니. 그러니까 뭐, 뭘 조정했는지. 근데 안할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왜 그럴까요? 저희가 이번에는 하기로 하죠, 그냥. 일단 예전에 하면 안 돼? 아니 국가 예산을 있습니다. 아니 국가 예산을 예. 다 국회로 다 보낼 거고. 예 맞습니다. 그 집행 자체는 비밀도 아니고. 예. 그런데 안 공개할 이유가 없는데 이런 오해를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. 옛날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예. 공개하는데 문제가 있어요? 없습니다. 없으면 해야 모든 그냥. 예산은 자세한 예산서를 만들어서 국회에 제출합니다. 아, 이제 그중에 그 어떤 부분이 사양이... 네, 알겠습니다. 그 우리 예산실장님 뭐 사연도 많고 막 그럴 텐데 예. 어, 이 과정 자체를 미정상태에서 공개하는 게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고 음. 그러긴 한데 우리 정창수 소장님 말씀은 이 의사결정 과정을 다 공개하라는 건 아니죠? 아니죠. 그 어쨌든 확정된 뭐, 거는 다 공개하자. 별로 문제 없을 것같은데 예, 저희가 아까 말씀하신 네, 그럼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공개하시고요. 그다음, 두 번째로.